안녕. Hi, hello. 안녕.
Nope.
보통 아침에 일어나서 물이랑 사과를 먹고 그 다음에 요새 챙겨 먹는 거 글루타치온, 건강, 이너 뷰티를 좀 챙기고자 먹고 있고요. 같은 브랜드에서 같이 나온 거라 같이 먹어줘요. 보통 아침에 일어나서 먹습니다. 냉동실 얼려 먹거든요. 얼려 먹으면 진짜 맛있어. 약간 이렇게 굳은 거 보이죠? 진짜 완전 젤리 그 자체야. 완전 그냥 비타민C 가루 같아요. 또 그냥 몸에 좋다니까. 너무 맛있는데? 머리 말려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밥을 먹으면서 준비하고 머리 말려볼게요. 맛있겠다! 와, 진짜 너무 맛있어. 저는 방금 막 점심 수업을 끝냈고요. 이따가 1시 30분에 왁싱 예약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조금 몸을 좀 풀고 넘어갈까 해요. 오늘의 수업은 바렐 수업이었어요. 5분 오셔서 운동을 마쳤습니다. 오늘 약간 수업 조금 잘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Good! 가기 전에 쉐이크 먹고 가려고요. 제가 쉐이크 진짜 많이 먹어봤거든요. 근데 60g짜리는 처음 봐요. <laughs> 아니 여기 떡 진짜 맛있어요. 이거 카스테라가 묻어있어서 진짜 존맛탱.
이따가 속눈썹도 하러 갈 거예요. 저는 보통 이렇게 하루에 다 하는 것 같아요. 그냥 막 띄엄띄엄 뭔가를 하기 귀찮아 해서 나왔을 때 다 일을 처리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끝나고 이따 저녁에 수업도 가야 돼요. 좋죠? Good. Yes. 아니, 노량진이라고 해도 진짜 요즘 물가 이게 말이 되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 일정 속눈썹 하러 가볼게요. 밥 먹고 배부르니까 걸어서 가려고요. 식후 산책은 필수. 근데 이게 참 밥 먹고 움직이기가 쉽지 않아요. 그쵸? 저도 밖에서 밥을 잘 안 먹고 주로 집에서 먹다 보니까 더 막 안 움직이게 되거든요. 근데 그럴 때일수록 신경 써서 걸어줘야 한다. 배부르고 적당히 따뜻하고 아주 좋네. 속눈썹 펌을 했습니다. 바짝 올라갔쥬? 엄청 빨리 끝내주셨어요. 한 40분? 40분이 뭐야. 한 30분 정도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 오! Good! 마음에 들어.
오, 전완근. 좋은데? 바나나. 좀 덜 익었다. 끝! 퇴근! 집에 가자. 예쁘죠? 빠잉! 저는 이제 막 씻고 왔고요. 11시 45분입니다. 아침에 먹다 남은 커피. 화장품은 잘 몰라서 그냥 대충 펴발라요. 떡지지만 않게. 그럼 끝! 밤에 뭐 많이 안 발라요. 괄사로 막 머리 풀어요. 하루 종일 뭉쳐있던 곳. 진짜 아파. 근데 진짜 시원하거든요? 이거 이렇게 풀어줘요.
이것도 있어. 제가 그러니까 20살 때부터 이런 공구템에 되게 관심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샀던 거 아직도 잘 쓰고 있어요. 이거는 좀 얇으니까 요런데 비교적 더 연약한 곳을 잘 풀어줘요. 요렇게. This. 이것도 20살 때 산 거. 그리고 제가 새해부터 하고 있는 스터디가 있는데요.
하루에 하나 신문 읽고 분석하는 스터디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영어TV를 되게 즐겨봤었는데 그때 나오던 패널 채니님을 정말 좋아했거든요. 지금 좋아하고 근데 이제 경제 관련 스터디를 하시겠다고 하셔서 바로 신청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1월이 끝나면 2월에도 하려고 신청해놨어요. 온라인 신문을 이렇게 읽고 옆에 정리를 간단하게 해서 올리면 되는 거예요. 1월 한 달 동안 평일 월, 화, 수, 목, 금 쭉 하나씩 읽고 짧게 분석했습니다.
채니님이 매일매일 영상 컨텐츠를 업로드 해주시는데 어제는 좀 길었어요. 한 10분짜리. 그래서 그거
보면서 제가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공부합시다. 살아가기 위해선 싫지만 해야 되는 거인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해볼게요. 빠잉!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